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송정의 전영민입니다. 제가 오늘도 등산을 하려고 이렇게 나와봤습니다. 등산을 하려고 나왔거든요. 제가 지금 어디에서 오느냐 하면은 요 송정 투타사 쪽에서 오는 길입니다. 저게, 저기서 오는 길이에요. 날씨가 안 좋은 관계로 달맞이길로, 여길로 가보겠습니다. 달맞이길로. 날씨가 안 좋은 관계로 달맞이길 가보겠습니다. 날만 좋으면은 요 계단을 전부 다 한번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날이 안 좋아요. 요 계단을 내려가야 됩니다. 그럼 송정 쪽으로 내려가거든요. 안녕하세요. 이렇게 내려가야 돼. 여기로 가면 이제 송정 쪽으로 내려가. 계단이, 요 계단은 지금 장난 아닙니다. 이거 이 계단은 맞는 것도 아니에요. 저 가다가 보면은 계단만 봐도 여러분들 놀랄 거예요. 계단만 봐도 깜짝 놀랄 겁니다. <laughs> 계단만 딱 올라가는데 지금 다니는 쪽으로 여러분들 방송을 하면서 한번 가볼게요. <laughs> 여기는, 요 길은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합니다. 이 길은 까딱 잘못하면 왼쪽, 왼쪽 편으로 넘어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를 다닐 때는 좀 조심하게. 따라리라리라리. 제가 여길로 올라올 때 방송을 참 많이 하는데 내려갈 때는 그렇게 많이 안 하는 자리거든요. 내려갈 때 그렇게 방송을 많이 안 하는 자리인데.
자, 시청자분들 내리막에 한번 보세요. 계단이 얼마나 많는지 상당하죠. 와, 딱 그 사람 걸음 빠르네. 언제 내려갔노? 다 내려갔노? 와, 계단이 장난이 아니에요. 부산 날씨가 지금 안 좋습니다. 와, 저 밑에까지 내려가야 되는데 지금 또 요 계단 다 내려가도 팽길이 조금 나오거든요. 팽길이 아니고 약간의 내리막길이 나오거든요. 그런데 또 계단이 너무 많아요. 또 한 군데가 오늘 계단 타는 거 보여드릴게요. 지금 <laughs> 여기를 올라올 때 진짜 애먹습니다, 여러분들. 진짜 계단이 말 못하거든요. 아이고, 상당히 맞는 길이고. 와, 아직 멀었습니다. 저 밑에 한참 내려가. 진짜 장난 아니라, 여러분들, 장난이 아닙니다. 다음에 요거 내려가는 걸 제가 두벌 영상을 한번 해야 돼. 두벌 영상을 한번 해야 돼. 다라리라리라리 두벌 영상을 한번 해야 돼. 아, 아직도 많이 남았습니다. 아직도 저래 남았거든요. 보이시죠?
요 길, 요 산에도 길 없는데 다녀봤거든요. 여기도 길 없는데 다녀봤는데 참 재밌더라고요. 따라리라리라리. 음. 아이고, 아직도 끝이 안 보인다. 아직도 끝이 안 보여요. 중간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내렸습니다. 저 위에서 지금 내려오는 거예요. 위에가 다 안 보이는데 한참 내려와서 보여드리는 거예요. 제가 등산하는 중에서 올라올 때 제일 힘든 곳이, 제일 많이 힘든 곳입니다. 야, 아까 저 밑에까지 내려가야 돼. <clears throat> 따라래, 띠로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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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로리. 올라가야 돼. 이제 계단은 한 군데는 이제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. 한 군데는 이제 거의 다 내려왔거든요. 마지막 하나 내려갑니다. <laughs> 따라리라리, 으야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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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야야.
<clears throat> 다라리라리. 여기에서 송정 바라보는 괜찮지요? 여기에서 송정 바라보는데 이제 저 앞에 보면 계단 내려가는 데가 보이실 거예요. 저 앞에 저것도 이제 상당히 이제 애를 먹습니다. 저거 이제 다 내려가면 송정이거든요. 송정 달맞이길 나와. 송정 달맞이길 나와요. 여기로도 이제 사람들 등산하는 사람들이 좀 다니거든요. 오늘은 지금 현재 한 사람도 못 봤는데, 여러분들 이 계단도 장난이 아닙니다. 이 계단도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. 이 계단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다가 중간에 한번 쉬고 내려가야 돼. 한번 쉬고 내려가야 됩니다. 오늘 계단을 내가 참 잘 놓고 있는데 영상에. 야, 참. 아까 그 사람 여기로 내려갔을 건데. 계단 높은 데는 여기가 상당히 높고 또 낮은 데는 낮고 이렇거든요. 저 밑에 내려가면 한 군데 앉아서 내려가야 돼. 한 군데는 앉아서 내려가야 됩니다. 이제 좀 가다가 제가 이제 커브길에서 제가 조금 쉬고 가는 걸 해야 돼.
저 앞에 하얀 거 보이시죠? 저기 투타사입니다. 투타사. 저 앞에 하얀 거 보이는 데가 투타사. 조금 더 내려가다가 좀 쉬고 이제 마저 내려가야 됩니다. 저 밑에 카드길 저기 가서 조금 쉬어야 될 것 같아요. 아, 또 여기도 지금 계단이 너무 높아가지고 여차 여차 저 카드길에서 조금 쉬도록 할게요. 아이고, 너무 높다. <laughs> 자, 시청자분들, 저는 조금 쉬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. 자, 시청자분들 또 내려가 볼게요. 내려가 볼게요. 지금 현재는 완전히 높은 계단입니다. 상당히 높아요, 계단. 아, 또 요거는 여차. 아이고, 아이고. 여기로 내려가야 됩니다. 음.
물 밑에선 봉선화야. 쭉쭉 가야 돼요. 음, 음. 아리라. 야차. 야차. 계단이 진짜 많지요. 계단이 진짜 장난이 아니. 음. 이제 열로 이제 쭉 빠져 내려가면 이제 마지막 계단이거든요. 그래도 많습니다. 이것도 우습게 볼 게 아닙니다. 열로 내려가야 돼. 열로 쭉 내려가야 됩니다. 이제. 저기가 차 다니고 있는 데가 달맞이길. 차 다니고 있는 데가 달맞이길입니다. 아이고, 또 절로 가, 카드 또 털어야 돼. 저 카드를 또 나가야 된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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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여기로 내려가야 돼. 어디 한 군데 앉아가지고 내려가는 데가 너무 높아. 발이 짧아가지고 내가 또 여기로 가야 됩니다. 여기로 가야 돼. 저 밑에 내려가서 녹화 방송 마칠게요. 여기가 앉아서 내려가야 되거든요. 제가 콤파스가 짧아요. 옆에 난간 잡고, 이제, 아이고, 난간 잡고. 아이고, 힘들다.
다라리라리라리 달맞이길. 이제 몇, 몇 개 남았는데. 따라리라. 에휴. 송정 옛길. 제가 지금 여기에서 내려오는 길이고요. 저 위에서 내려오는 길입니다. 자, 시청자분들, 저는 여기서 종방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모두 안녕, 바이바이.